안녕하세요, 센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테이션 10월 새로운 할인 소식을 쏙쏙 정리해서 와우 신나게 들고 왔는데요. 이번에는 그래도 최신작도 보이고 나름대로 쏠쏠한 타이틀이 많이 라인업에 올라온 듯합니다. 자, 그럼 긴말 따위는 우리에게 필요 없죠. 신나고 즐겁게 달려 보자고요. Let's get it. 자, 오늘의 첫 번째 게임 더 크루 모터페스트입니다. 얼마 전 출시된 리얼띵과 뜨끈한 신작 타이틀인데요. 전작인 더 크루2에서는 미국 전역을 배경으로 신나는 레이싱을 오픈 월드 방식으로 즐길 수 있던 반면 이번 모터페스트에서는 하와이의 오아후섬을 배경으로 신나는 레이싱이 펼쳐지게 됩니다. 난이도 조절 기능도 나름대로 탑재가 되어 있다 보니까 초심자분들도 어렵지 않게 적응해 나갈 수가 있는데요. 번외작치고 나쁘지 않은 평을 받고 있으며 또한 주행의 속도감 느끼기도 꽤 괜찮은 편이고 그래픽까지도 나름대로 훌륭한 편이지만 근데 중요한 거, 유비소프트의 레이싱 게임인지라 할인폭은 앞으로 점점 빠르게 더 커질 수가 있다는 점은 참고를 부탁드립니다. 근데 더크루 시리즈는 뭐 가볍게 달리기에는 괜찮죠? 암튼 더크루 모터페스트는 10월 18일까지 플스4 일반판은 20% 할인된 가격 55,200원, 플스4 and 5 일반판은 20% 할인된 가격 63,200원, 골드판은 15% 할인된 가격 95,200원, 얼티밋은 15% 할인된 가격 114,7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다 첫 할인이라서 아직은 비싸긴 하네요. 개인적으로는 존버를 추천. 다음 게임 뷰파인더입니다. 퍼즐 어드벤처 게임으로 요 게임 역시 출시가 된 지 얼마 안 된 뜨끈한 신작인데요. 퍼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나름대로 꽤 괜찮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타이틀입니다. 즉석 카메라 하나를 들고 게임 세계를 돌아다니며 다양한 퍼즐들을 해결해 나가시게 되는데, 퍼즐을 푸는 방식이 사진을 찍고 그 사진을 이곳저곳 대입시켜 나가며 앞으로 나아갈 길들을 만들고 그에 따라 새로운 이야기를 따라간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꽤나 창의적인 퍼즐 방식이 신선하기도 하고 흥미롭기도 하지만 저 같은 똥멍청이 그리고 길치에게 퍼즐 게임은 언제나 쥐약이긴 합니다. 그래도 뭐 퍼즐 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고민을 한번 끼리. 뷰파인더는 10월 25일까지 20% 할인된 가격 22,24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최저가 동률입니다. 다음 게임 아바마마와 돌아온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입니다. 여지없이 신작 중에 하나로 괴혼 시리즈의 팬분들 혹은 뭐 이 게임 딱 보기에도 재밌어 보인다 그렇게 느끼셨다면 바로 한번 끼릿해봐도 후회가 없는 꿀게임이기도 한데요. 뭐 할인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많은 게임이기도 하고요. 암튼 괴혼의 두 번째 타이틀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의 리마스터링 타이틀인데요. 그래픽도 새단장, UI도 조금 더 유저 친화적으로 바뀌어서 누구나 쉽게 적응하실 수가 있습니다. 떼굴떼굴 굴러다니면서 눈에 보이는 모든 것들 싸그리 다 뭉쳐버리면서 개드립을 짤짤이로 날려주는 왕자님의 매력 속으로 빠지고 싶다면 요 게임 할인 때 끼릿해보는 건 꽤 괜찮은 선택이죠. 아바마마와 돌아온 떼굴떼굴 쫀득쫀득 괴혼은 10월 25일까지 25% 할인된 가격 26,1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제다이 서바이버, 그동안 존버를 하셨던 형님들이라면 이제 드디어 Let's get it 시기가 오네요. 스타워즈 오더의 몰락의 후속작으로 게임의 재미 하나만큼은 확실히 보장이 되었고 저 역시 출시와 동시에 굉장히 재밌게 엔딩까지 달려버렸던 액션 RPG입니다. 그러나 출시 당시 개발적화로 인한 크나큰 실망감, 게임은 왜 이리 재밌게 만들어 놓고 최적화를 이렇게 했는지 정말로 큰 아쉬움을 함께 남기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바로 얼마 전 패치를 통해서 드디어 최적화도 나름대로 잘 잡아서 꽤 즐겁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뭐 최적화 개똥망이었을 때도 나름대로 재밌게 했던 게임인지라 그동안 고민하셨다면 이제 달려라! 스타워즈 제다이 서바이버는 10월 25일까지 35% 할인된 가격 53,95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다음 게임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입니다. 한편의 애니메이션과 같은 아름다운 동화 같은 그런 세계 속에서 케이나라는 한 소녀가 여행을 떠나는 뭐 그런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한편의 동화책을 읽는 것 같은 흥미로운 이야기, 손에 땀을 쥐게 만드는 전투 난이도와 머리 아프게 만들어주었던 퍼즐 요소까지도 꽤 신박하기도 빡치기도 재밌기도 즐겁기도 뭐 한편으로는 행복하기까지도 했던 뭐 그런 게임입니다. 전투 시스템이 복잡한 편은 아닌데 나름대로 꽤 빡빡해가지고 살짝 어려운 편에 속하기도 하는데요. 그래도 다행인 건 난이도 조절이 가능한 게임이다 보니까 자신의 실력에 맞춰서 유연하게 세팅을 해나가시면서 플레이를 해봅시다. 케나 브릿지 오브 스피릿은 10월 25일까지 50% 할인된 가격 22,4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스페셜 카탈로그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 드래곤볼 Z 카카로트입니다. 드래곤볼 만화 원작의 이야기를 따라가는 액션 RPG로 사실 이 게임 드래곤볼 만화의 원작을 재밌게 즐겨보셨던 분들, 그런 분들 대상으로 추천을 드려요. 왜냐하면 게임 자체가 뭐 그닥 뛰어난 그런 느낌도 아니었고 전투 자체도 살짝 반복되는 매번 똑같은 뭐 그런 느낌이라서 후반으로 갈수록 전투 자체가 조금 피곤하다 뭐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근데 워낙에 스토리 자체가 너무나도 뛰어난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스토리 따라가는 것만으로도 즐거웠네요. 아, 근데 제가 그동안 드래곤볼 Z 카카로트 같은 경우에 시즌 패스 1만 포함된 디럭스로 먼저 구매하시고 시즌 패스 2는 나중에 따로 할인 들어가면 구매하라고 추천을 드렸었는데요. 근데 요즘에는 시즌 패스 1, 2가 다 포함된 레전더리판 역시 가격이 많이 내려와서 그냥 레전더리로 Let's get it 해도 괜찮을 듯 합니다. 드래곤볼 Z 카카로트 레전더리 에디션은 10월 25일까지 67% 할인 가격 32,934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요즘 할인에 굉장히 자주 보이는 호그와트 녀석인데요. 그래도 꽤 괜찮기도 재밌는 게임이기도 해서 할인에 올라오면 언제나 반가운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해리포터의 호그와트 마법학교를 배경으로 다양한 마법을 배우고 그 마법들을 활용하며 즐거운 여정을 즐길 수 있는 마법 액션 RPG인데요. 다양한 퀘스트를 해결함에 있어서 적시적소에 어울리는 마법들을 구사하며 퍼즐도 해결하고 또한 전투 시에는 패링, 회피, 저주 마법, 마법 액션 등 꽤나 화려한 방식으로 컨트롤도 해나가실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름답게 꾸며놓은 오픈 월드를 누빌 수 있는 마법 지팡이나 탈 것까지도 정말 즐거운 그런 기억이 있던 게임이라서 아직 안 해보셨다면 꼭 해보시길 추천드려요. 호그와트 레거시는 10월 25일까지 플스4 버전은 30% 할인 가격 60,690원, 플스5 버전은 30% 할인 가격 67,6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최저가 통률이네요. 다음 게임 데드스페이스입니다. TPS 호러 타이틀로 미치게 무서운 우주선 속에서 펼쳐지는 괴물 학살 게임인데요. 처음엔 꽤 무섭지만 갈수록 재미가 붙고 어두운 우주선 속에서 괴물 쉐끼들 천천히 유린해버리는 맛이 아주 훌륭한 타이틀입니다. 그래픽도 최적화도 듀얼센스도 다 적용이 잘 되어 있기에 공포게임 좋아하시거나 데드스페이스 원작을 재밌게 즐기셨다면 한번 해보시라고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 근데 이게 저만 그럴지는 모르겠지만 생각보다 난이도가 살짝 높았던 듯하니까 이 점은 좀 참고해주셔도 좋을 듯 합니다. 데드스페이스는 10월 25일까지 40% 할인 가격 49,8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역대 최저가입니다. 다음 게임 디스코 엘리시움 더 파이널 컷입니다. 점수만 봐도 정말 굉장한 RPG라는 걸 알 수 있는 게임이고 많은 분들이 그 점수를 얻게 된 이유에 대해 가지고 직접 해보고 느껴버리시기도 하는데요. 근데 특이하게도 호불호가 굉장히 극명하게 갈리기 때문에 조금 하다가 극도의 피로감을 느끼고 접어버리시는 분들도 많은 그런 게임이기도 합니다. 암튼 오늘 디스코 엘리시움은 뭐 그것 때문에 들고 온 게 아니고 일단 이 게임 PS 플러스 스페셜 이상 구독을 하셨다면 지금 당장 구매하는 걸 추천드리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10월 스페셜 카탈로그 게임에 디스코 엘리시움이 뭐 등록될 거라는 그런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살짝 좀 추이를 살펴보다가 등록이 안 된다? 그럼 그때 구매를 하자고요. 아, 10월 카탈로그 소식도 오피셜하게 올라오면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디스코 엘리시움 더 파이널 컷은 10월 25일까지 60% 할인 가격 17,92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게임 이터나이츠입니다. 국산 게임으로 얼마 전 출시된 뜨끈한 신작 타이틀인데요. 액션 RPG에다가 미연시 시스템을 접목시켜둔 뭔가 특이한 컨셉으로 출시 전부터 많은 관심을 끌기도 했었습니다. 1인 개발로 시작된 게임이라 가지고 분명히 어느 정도의 아쉬운 부분도 눈에 띄는 타이틀이기도 하지만 미연시와 액션 RPG의 콜라보로 이루어낸 신선함과 전투 시의 화려한 스킬 연출 그리고 액션 등은 나름대로의 호쾌함도 전해주기도 하는데요. 근데 그래픽 면에서 많이 모자라기도 하고 또한 스토리의 개연성이 좀 많이 떨어지기도 뭐 그런 편이다 보니까 정가 주고 Let's get it 하는 것보단 할인 때 좀 신선한 맛으로 한번 고민해보는 게 더 좋을 듯 합니다. 이터나이츠는 10월 25일까지 20% 할인 가격 26,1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네요. 첫 할인입니다.
John and Mike are scouting out ahead.
다음 게임 레데리2입니다. 명실상부 최고의 게임, 진짜 앵간한 갓게임들도 꽤나 욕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이지만 진짜 레데리2 이거만큼은 욕하는 분들을 한 번도 보지 못한 리얼 띵거로다가 갓게임인데요.
Arthur and I, we're gonna ride out, see if we can find one of them. Yes? Just for a short bit. I don't see what other choice we have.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 딱 레데리2 시작하고 욕을 조금은 했습니다.
Listen. Listen to me, all of you, for a moment.
개노잼이라서 아니 뭔가 답답하고 스토리 이해도 안 가고 이게 왜 갓게임이라는 거야 하면서 몇 시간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아 절대 안돼, 엔딩은 안돼, 끝나지마, 게임아 멈춰, 끝내지 말라고 이러면서 엉엉 울고 있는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었네요.
Now, we've had a bad couple of days. I loved Davy, Jenny,
아마 저처럼 초반부에서 지겨워가지고 나중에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시다면 지금 당장 설치하고 달려가.
Sean, Mac. They might be okay. We don't know.
암튼 30프레임인 거 제외하고 그래픽, 스토리, 전투, 자유도 뭐 모든 면에서 최고니까 무조건 리얼 강추.
We lost some folks.
레데리2는 10월 25일까지 67% 할인된 가격 21,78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최저가랑은 몇십 원 정도 차이니까 그냥 끼리리리. 다음 게임 엘든 링입니다. 사실 저번주 수요일부터 특선 할인으로 시작이 되어가지고 이미 그때 소개를 해드렸었죠. 근데 혹시나 못 보셨거나 나중에 사야지 하고 남겨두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니까 다시 한번 리마인드 시켜드리는 의미에서 들고 왔습니다. 오픈 월드로 꾸며놓은 소울라이크 초갓띵작으로 입문작으로도 좋고 소울라이크 망자분들이 하시기에도 좋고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즐기느냐에 따라서 난이도가 천차만별이 될 수 있는 꿀 갓게임이니까요. 꼭 한 번씩은 즐겨보시길 강력 추천드리는 타이틀입니다. 아, 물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로 시작하신다면 초반에 많이 헤맬 수가 있기에 어느 정도의 공략은 참조하시면서 즐겁게 즐겨보시길 바래요. 엘든링은 일반판으로 추천드리며 10월 18일까지 34% 할인된 가격 42,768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역대 최저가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플스 10월 새로운 할인 소식을 아주 그냥 신나고 즐겁고 빠릿빠릿하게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게임 라인업 아주 훌륭하고 에디션도 쏠쏠해가지고 뭐 하나 빠질만한 타이틀이 없는 듯합니다. 원하는 거 그냥 주워가지고 끼리트도 될 듯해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빠르게 17,000원 미만 가성비 추천 그리고 2차 라인업 영상까지도 준비해서 찾아올 테니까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센축 뼈뼈 뿅.